안녕하십니까. 베테랑 부동산입니다. 제가 나성동에 있다 이곳 금남면 용포리에 온 지 벌써 한 1년이 조금 넘었네요. 제가 이 엠원업 빌딩에 와서 이렇게 텅 비어 있던 상가를 1년 동안 상당히 불야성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. 보시다시피 달빛에구운고등어가 제일 먼저 1층에 3칸을 털어서 오픈을 했고요. 그래서 지금은 아주 성업 중에 있습니다. 맛집으로 유명하고요. 그 다음에 1층 코너 자리에 울엄마해장국 대전 브랜드죠. 오픈했고 그 위에 2층 전면부 3칸을 담가화로구이 고기 전문점이 들어와서 성업 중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1층 이쪽 버스 정류장 뒤쪽에 천록담 찌개국수 전문점이 들어와서 아주 성업 중에 있고요. 얼마 안 됐죠. 작년 12월 11일 날 오픈한 군산오징어, 오징어 전문점이 오픈을 해서 성업 중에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불야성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 아직 1층에 몇 칸 정도 남아 있고요. 2층에 한 칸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. 추천 업종으로는 커피숍 많이 찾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중국 요리집, 횟집 등 많은 업종들이 다녀가고 있습니다. 조만간 결정이 될 것 같지만 여러분들께서 이곳에서 창업을 하시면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. 임대 문의는 저 베테랑 부동산 044-999-0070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